좋아, 이제 새로운 맵이야. 아하. 이것은 암살 플레이를 해야 할까? 쟤네가 자면 좀, 어머, 나 들킴? 나 들킴? 뭐? 들킴? 나 들킴. 들킴. 이거나 먹어, 자식아. 아프지? 아플 것이요. 이거 또 먹어. 아프지? 아플 것이요. 아야! 주워, 주워, 주워. 내꺼, 내꺼. 암살 플레이를 하려 했는데 실패했죠? 항상 여기 폭탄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. 안 돼. 저기 있다. 그죠? 여기다 던져. 이렇게 많이 죽었을 것이요. 다 내꺼 그럼. 화살도 내꺼, 다 내꺼. 여기 있는 거 다 내꺼. 다 먹을 거 다 내꺼. 그럼 밖에 있는 애 한 명 남은 건가? 은근 많이 주웠죠? 버려 이런 거. 아니야, 혹시 몰라. 언젠가 쓸 때가 있겠지. 엄마야? 선물이야. 선물이야. 도망쳐! 오우, 무서워 죽겠어. 선물. 선물! 잘 가시게. 아, 큐쨩 아주 잘하고 있어. 아주 능숙하죠? 더러운 짓은 진짜 잘하거든요, 제가. 띡띡. 아, 이제 무기 좀 갖춰졌어, 나. 나쁘지 않아. 여긴 상자 같은 거 없나? 또 몰라, 또 위에 있을지. 근데 딱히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회복을 조금 하고.
가도록 하죠. 이러다가 누구까지 나오는 거야? 지하 6층까지 왔습니다, 일단. 뭐야? 이와루크잖아, 이거. 이와루크 짱 무섭거든요? 쓱. 잠깐만, 안 보여. 쓱, 쓱. 피가 왜 이렇게 많아, 이와루크? 뭐부터 쓰지? 이런 거 먼저 씁시다. 죽어라, 죽어라. 또또또또또또또또. 어이구. 좋은 것도 쓰자. 이런 거 안 됩니다. 얘는 이와루크예요. 뭐야? 엄마야? 그 다음에는 이거 양손이었나? 무기 다 써야 될 것 같은데? 자, 띵. 얘 좋은 거 주지도 않을 것 같은데? 가자. 뱅뱅뱅뱅뱅뱅뱅. 회전 회오리! 오케이. 이런 거 할 수 있지? 그죠? 잘하지? 아무것도 안 주네? 충격적인데? 뭐 줄 줄 알았는데? 계란이라도. 아, 있죠? 아니, 그냥 갈 뻔했죠, 지금? 이렇게 좋은 게 아무것도 없네? 아, 저기 폭탄도 있네? 폭탄 두 개랑 아까 그거 하나였어. 그거 아까 철상자 갖다 이하루크 때리면은 피가 다 나? 해본 적은 없는데, 한 번도.
뭐야? 나 뭐 잘하는 거야? 상자 주는데? 야, 한번 쉬었다 가라는 거겠지? 너무 좋은 거 줬다. 잔심 시리즈로 주는 건가? 뭔가 신기한 거 많이 받았어. 요리를 할 거면 여기서 해가라 이거구나 지금. 생선도 있나 여기 설마? 아, 자, 요리를 할 거면 여기서 해가라. 아, 생선 있다. 아무도 못 잡았죠? 대단히도 충격적이지만 여기서 한번 저장을 하자. 뭐야? 세이브가 안 된대. 대박이죠? 근데 진짜 별게 없는데 지금? 어떻게 하는 게 제일 그게 좋을까?
이것이 나의 전부요. 이것이 나의 전부요. 뭐가 더 없었어. 이거 버리자. 도움도 안 돼. 아니 또 몰라. 이걸 쓸 수도 있어. 갑시다. 좋아. 일단은 뭐 다음 미션 가는 거죠. 지하 8층. 저 전기네. 저 굉장히 위험한 친구거든요, 저거. 뭔데, 뭔데. 리잘포스도 있고 비리비리도 있고. 일단 이럴 때는 화살로 쟤를 한 방 쏴서 맞춘 다음에 터지면 가서 빨리도 됐네. 빙글빙글 돌면서 회전 회오리로 때리는 거야. 오케이. 이마와 소리도 고로자 나이래. 그럴 때가 아니라는데? 곤봉 왜 이렇게 많음, 나? 짜잔. 오케이. 이렇게 해야겠다. 곤봉으로 들고 화살로 땡긴 다음에 불태워 죽여야지.
내 화살. 좋아. 아프게 맞았지 지금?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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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거 죽여야 돼. 일로와. 짱나게 할래? 아, 너 때문에 못 먹으면 죽어 진짜 이따가. 응, 좋아. 이런 거 이렇게 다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. 자석으로. 혹시 물속에 뭐가 있다면 이렇게 끌어올려서 드시면 됩니다. 뭐가 들었을까? 보물상자. 아무것도 없고요. 남아서 10발. 뭐 있으면 좋긴 한데 뭐 없어도 딱히 상관없는 아이템을 줬네요. 약간 제가 쏜 거죠 이거? 아 맞다, 나 이거 있지 참. 이렇게 바보 같아 큐쨩. 무기 주워. 찍소리도 못하게 때려야 됩니다. 이럴 때. 때릴 수 있을 때 때려야 돼 얘들. 오케이. 아주 그냥 찍소리도 못하게 패죠? 이렇게 패면 돼. 어우, 큐쨩 잘한다. 암살자야 거의 뭐. 여기는 물고기 같은 게 딱히 없나?
없나봐. 가자. 다음 고고! 아, 진짜. 한 마리인가? 엄마? 왜? 저 자식 돌을 쐈죠 지금 저한테? 두 마리 죽을까? 다행이다, 죽었다. 자, 이런 경우엔 얼음으로 올려서 먹으면 좋은데 공간이 되나? 됐다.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됩니다. 이게 그러네. 여기 보물상자들이 있으면 좋긴 한데 사실 없어도 딱히 상관없는 걸 주네. 엄청 좋은 거 줬으면 좋겠는데. 그죠? 하고 하나가 더 있었지? 일단 그거보단요. 죽을 때까지 패려야 돼 이거. 되게 세 근데. 중요한 건 되게 세다는 거죠. 잠깐만. 이거 안 되겠다. 아! 이거 안 돼. 빨리 죽여야 되지. 나한테 이상한 짓 한단 말이야. 아, 진짜. 안 돼! 어우, 그래도 많이 나쁘진 않았어. 이 정도 했으면 됐어, 됐어, 됐어.
이 정도 했으면 뭐 저도 잘했습니다. 제가 진짜 좀 까다롭거든. 이제 아까 저기 물속에 철상자 있었죠. 저거 꺼내서 먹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딴 건 뭐 없나 이제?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 아니 젠장할. 딴 데 뭐 있나 볼게요. 제가 뭐 마지막인가 본데? 일로 오세요. 아! 아, 지금 장난하나? 일로 와. 짜식아! 아무것도 없으면 와, 기분이 팩 상했어요 지금 큐쨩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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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맛있어 맛있어. 그 다음에 정비를 하고. 그래도 이거 많이 만들어서 진짜 다행이다. 천만의 다행이죠 진짜. 이거라도 없었어 봐. 무기 넣을 수 있는 것만 참 다행이야. 뭔데 쟤? 쟤 뭔데? 나 처음 보는데 뭔데? 리잘프스네. 나 지금 오는 거지 저거. 난리 났지 지금? 뱅뱅뱅으로 죽여야 될 것 같은데. 아 젠장할. 아 젠장할. 우와 왜 이렇게 많이 달어. 안돼 나 죽어. 처음부터는 아니지 설마? 진짜 처음부터야 이거? 생 처음부터면 제발 아니었으면 좋겠다. 제발 제발 하느님 제발 제발요 제발. 생 처음부터입니다. 대박구. 어머나. 허허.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